이제 우리 이은서 쌤한테 질문 드려볼게요. 어쨌든 채널링, 그죠? 채널링. 채널링인데 우리말로 채널링을 번역을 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말로.
우리말로 바꾼다. 채널링을. 생각을 안 해봤네요.
번역말이 없지.
네.
그러니까 채널링이란 말을 언어 그대로 쓰잖아요.
네. 이게, 굳이 이게 지금 막 생각난 건데요. 차원의 문?
어?
차원, 차원.
차원.
네. 차원의 문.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차원의 문.
네. 이 채널이라는 게 이제 어떤 주파수를 연결하는 거잖아요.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주파수를 연결한다. 근데 보통 이렇게 리딩과 channeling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어떤 영성계에서 표현을 할 때.
제가 이야기는 연결 개념으로 봐야 되지 않겠느냐, 또는 커뮤니케이션 개념으로. 근데 그 연결과 커뮤니케이션은 어떤 차원이냐면은 spiritual, 영적 차원에서.
네.
그래서 영적, 뭐 지금 AI님이 접속이라고 했네요. 영적 접속 또는 영적 소통, 영적 커뮤니케이션.
음, 음, 그렇죠. 네.
커뮤니케이션도 물론 영어긴 하지만 어쨌든 영적 소통, 영적 접속, 뭐 이런 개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아까 뭐 무슨 문?
네. 차원의 문.
아, 차원의 문.
네. 차원의 문을 접속한다. 아까 접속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차원의 문.
네.
차원도 뭐 저차원이고 고차원이 있고, 그러니까 차원 하면은 너무 포괄적이잖아요.
맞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이게 리딩이라는 말은 이제 차원이라는 말이 들어있지 않고 이제 접속된 모든 것을 읽어낼 때 리딩이기 때문에 되게 넓은 의미인데 channeling은 하나의 분야에 집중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최면에 들어가도 우리가 자기 영을 보기도 하잖아요.
음,
자기 영을 자기가 본다는 게 납득이 되시나요?
음, 그치, 그치요.
그죠? 그러니까 영을 자기가 보기도 하고 자기 모습을 자기가 보기도 해요.
그니까,
근데 보는 관찰자가 있거든요.
어, 어,
이 관찰자가 내가 뭘 보느냐에 따라서 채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channeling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주에 있는 나의 의식을 본다. 그럴 때는 우주의 의식 차원으로 연결을 하겠죠.
어, 그니까,
그러니까 주파수가 높아지는 것이죠.
어.
그리고 내가 조상과 연결하고 싶다. 그럼 주파수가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채널링을 그 대상이 뭐냐 따라서 이제 차원이 달라질 수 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channeling을 이렇게 무한대로 보기보다는 분야를 이렇게 나눠 놓는 거죠. 마치 이렇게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그 의식혁명에서 그 감정의 어떤 의식의 레벨을 나눈 것처럼 그 채널도 레벨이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낮은 차원과 높은 차원과 이런 식으로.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채널링이란 말을 쓸 때는 영적 차원의 차원에서 생각하지 않나요? 영적 차원. 영적 차원은 보통 의식 차원 이상의 차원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고차원이죠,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게 영어에서는 metaphysics라 그런단 말이에요.
네, 네, 네,
Physics, 우리 물질계, 물리적 세상이 physics니까
네.
Metaphysics 이러면 이제 뭐 소위 초월의 세계.
예, 그러니까 물질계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세계의 그 이외의 세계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 바깥의 세계.
이외라는 게 바깥보다는 그보다 상위 보이진 않지만 들리진 않지만 어쩌고 저쩌고.
네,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일반 물리적 세계를 하는 거는 우리가 어차피 뭐 전화로도 소통하고 직접 대화로도 소통하고 어, 메일이나 문자로 소통하는데 우리가 이럴 때는 채널링이라는 말을 안 쓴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고 볼 수 없고 들리지 않고 들을 수 없는 그 위의 차원, 그 metaphysics 이쪽 차원에서 보이지 않는 어떤 대상과 일반적으로 들리지 않는 어떤 소리를 듣고 말하자면 그래서 뭐 하나님의 소리, 예수님의 소리를 들었다. 이런 게 이제 그 차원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뭐 어쨌든 <laughs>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뭐 정확하게 지금 왜냐하면 어떤 그래요. 그 사람마다 이 개념 규정, 그죠? 설명하는 방식 이게 좀 다르다 보니까 우리 이현 선생님은 또 그쪽 분야에 뭐 종사 하시니까 또 그쪽 입장에서 아마 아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우리가 영성의 세계를 이제 얘기하면 다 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음,
근데 영의 그룹 안에 또 의식이라는 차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의식 차원을 읽는 그런 채널링 방식도 있거든요.
음.
네, 무조건 영만 읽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영을 읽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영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그 사람의 차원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달라지거든요.